자, 일 번에서 제시문 가에서 나타난, 나타난, 어, 거기서 유형 밝히고, 자, 세 가지 유형을 밝히고는 뭐를 써야 돼요? 어떤 유형? 창의성 이론에, 어, 어, 창의성에 대한 이론적 관점. 잠깐, 즉, 창의성을 바라보는 관점이 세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. 창의성을 뭘로 보느냐에 따라 세 개로 구분해 놨어요. 네, 창의성 기본 공부할 때, 교육학 배울 때 가장 기초로 배우는 내용이에요. 세 개의 관점을, 자, 유형이면 단답이에요, 서술이에요? 단답이에요. 자, 그러면 밝히고 각 유형에 해당하는 내용을 제시문에서 찾아서 쓰래요. 가에서. 자, 그러면 유형과 내용에서 순서가 어떻게 해야 돼요? 유형은 먼저 밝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유형과 내용이 들어가야죠. 맞죠? 이것까지 틀리면 안 되잖아요. 그 틀이잖아요. 틀. 자, 일 번의 틀은 그래요. 자, 그러면 찾아, 그러면 찾아, 찾아 분석해야 되겠죠. 찾아. 자, 찾아. 제시문 베끼기. 오케이. 제시문 베끼기. 정답 이미 줬어요. 개념을 넣어드렸거든요, 사실은. 네, 각각의 관점에 개념을 넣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키워드만 잘 확인을 좀 하면 정답이 나올 수도 있어요. 하나 정도는. 나머지 두 개는 어려울 수 있어요. 용어 자체가 딱 떨어지기에는. 그러나 하나 정도는 눈에 탁 띄는 단어들이 계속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가 어 순서, 그 세 가지의 유형을 단답으로 밝힌 다음에 관련된 개념을 뒤에다 같이 써주면 되는 건데, 개념을 제시문 사례에 넣어드렸어요. 발문 내용 안에.